책을 통해 만나는 신선한 해방감. 2022 대한민국 독서대전이 9월 23일에서 25일까지 원주에서 개최됩니다. 원주 댄싱 공연장, 원주 중앙도서관, 원주 복합문화센터 일원에서 펼쳐지는 대한민국 독서대전은 작가와의 만남과 강연, 야간에 즐기는 이색 독서와 다채롭게 준비된 책 전시와 마켓, 그리고 공연까지 책과 함께 만나는 특별한 경험과 해방감을 여러분께 선물해드리겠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 어르신, 남녀노소 모두가 책으로 하나 되는 축제. 2022 대한민국 독서대전의 첫 페이지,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